길 잘 해놨어.
와,
이 사이로 이렇게 운행하는 거 그거 연습하나 보지?
글쎄 여기에 운이 좋으면 전투기 비행 연습하는 걸 볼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 여기가. 아, 근데 오늘은 아무것도 없어.
야, 씨.
와, 이게 굉장히 멋있다. 어, 근데 저기 색깔이 참 희한해.
원래는 이쁘구만.
어.
네.
야, 여기 다채로운 것들이 있네, 여기에는. 와, 여기 끝내준다, 끝내줘. 근데 왜 여기 Star Wars Canyon일까?
스타워즈 캐년이라고 안 돼 있다니까. 레인보우 캐년이라고 써 있어요, 지도에는.
그래?
응.
아니, 근데 구글 지도에는 Star Wars Canyon이라고 돼 있어.
아, 그래?
어. 와, 이야, 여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하, 지금 저희들이 이쪽에 길이 이쪽으로 왔거든요. 그리고 저 산 넘어서 왔어요. 저, 저 산 넘어서. 저 뒤에는 눈도 있고. 야, 길이 장난 아니다. 밑에 꼬불꼬불한 게. 아,
여기 난 그래서 눈 온 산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어, 그래도 누나 있으니까 좀 신비롭지, 약간 저희가.
아, 데스밸리가 뜨거운 데니까 당연히 눈 같은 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저희가 저기 그 만 피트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저희 산이.
그러니까.
어, 만 피트 넘으니까 그거 상당히 높지. 아, 이 자리 너무너무 좋다. 이 올라온 보람 있네요. 여기 한 시간 넘게 저기 달려왔는데.
아, 길 좀 봐.
<laughs> 길이 진짜 양. 아이고, 환상적이다.
이거 자동차 광고 찍어야 돼.
어, 여기 그러면 멋있을 것 같다, 여기.
Alright, right, right.
와, 이 모래 보세요. 굉장히 고와요. 아. 와, 푹푹 빠져.
모래잔.
음. 지금 계획으로는 저 제일 높은 저기까지 갈 예정이거든요. 가다가 되돌아오더라도 일단은 저기 목표로 가려고 합니다. 이쪽에 있는 거, 이쪽에 있는 거 말고요. 이쪽에 있는 거. <laughs> 와,
쉬어, 쉬어.
걸을만해?
응. 아니, 딱 좋아, 딱 좋아.
아, 날씨도 좋고 걷기 딱 좋은 날씨네.
저 꼬맹이만.
<laughs> 애기들은 애기들이야.
보이나? 이거 안 보여?
몰라. 어, 그래도 상당히 많이 걸어왔네.
저기 사람 쬐끄맣게 보인다. 저기 저기 저기.
음, 사람들 얼마나 많이 다니는지 발자국 전체가 발자국이야. 야, 여기는 차대기도 힘들 만큼 사람들이 많이 와요. 아, 아,
뭐야 저기는?
어.
오른쪽 오른쪽에 박스.
<laughs> 야, 신기하다. 이 지역만 이렇게 모래가 있는 게. 아, 완전
두 배는 더 많을 것 같은데?
첩첩 산중이 아니라 첩첩 모래산이야. 이게 굉장히 많이 빠지네. 아, 푹푹 빠지네.
And then you, you go where everybody's saying ski right and you.
멀리 올수록, 올수록 더 멋있네. 대신. 아,
And instead of paying
야, 어, 여기 멋지다.
생각 찍어.
이게. 저 뒤쪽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곧 다 와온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여기 정말 멋있는 곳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는 굉장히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아, 저기 썰매 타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 넓다. 아, 여기는 오르는데 한 발짝 내디디면 두 발자국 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와, 계속 미끄러져요. 아, 힘들다.
호, 야, 와, 또 여기는 또 다른 별천지네요. 아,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음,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거리가 만만치 않아 보이네요. 가면 언덕을 넘으면 저 언덕이 저만치 멀어져 있어요. 가 또 하나 건너면 거기 있겠지 했는데 또 도망가요 자꾸. 와, 아, 아, 진짜 멋있다 이게. 저 머리 보일 때 능선이 조금 걷기 쉽고 딱딱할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걸어보면 똑같습니다. 푹푹 빠져요. 아, 야, 끝내주네. 야, 아, 고지가 바로 저기입니다.
고지가 이만큼.
아, 야, 아, 아, good입니다. Good. 아, 지금 여기가 제일 높은 곳입니다. 와, 야, 고지, 고지, 고지.
야, 와, 저 뒤쪽에 진짜 깨끗하고 예뻐 보인다.
사진 안 가, 사람들이.
여기까지 하고 저쪽으로는 사람들의 발자국이 안 보여.
발자국 하나도 없어. 어, 저 밑에 조금 있다.
야, 여기 올라오니까 굉장히 예쁘다. 오,
이만큼만 들어와도 진짜 적막해. 조용해.
야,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기.
아, 옆으로 굴러.
꼭 다칠 것 같아.
어,
아이고야.
저 중간에 어떻게 올라가서 못하고. 아.